무더운 여름, 얼음도 프리미엄이 되는 시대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지앤프리 프리미엄 아이스볼 얼음트레이 6구 2종 세트입니다. 이 제품 단순히 얼음틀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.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으로 홈카페족, 위스키 마니아 아이와 함께하는 가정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일반 각얼음과는 비교할 수 없는 둥글고 고급스러운 아이스볼이 완성돼요. 더 천천히 녹아서 음료의 맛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시각적으로도 감성을 더해줍니다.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어 얼음이 눌어붙지 않고 말끔하게 분리돼요. 저렴한 트레이에 비해 깨지거나 변형될 걱정도 없죠. 6구 트레이 2개 세트 한 번에 12개 제작 가능합니다. 음료를 자주 즐기는 분들이라면 이 구성이 아주 유용합니다. 특히 홈파티나 바베큐 파티 때 이 아이스볼이 진짜 분위기를 살려줘요. 단순 물 얼음뿐 아니라 레몬 슬라이스, 커피 원액, 심지어 과일청을 넣어 여러가지 스타일의 아이스볼을 만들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그냥 얼음틀이 아니라 감성까지 얼리는 디자인 아이템이라고 봐야죠. 여름을 더 시원하고 멋지게 바꾸고 싶다면 이지앤프리 프리미엄 아이스볼 세트 추천드립니다. 구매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